다양한 전기찜기 비교, 대용량 냄비, 올스텐 찜기까지 꼼꼼 비교. 5위입니다. 넉넉한 3.0L 용량, 베이지색 전기냄비로 쉽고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. 75% 할인으로 저렴하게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키친아트 에그찜기로 간편하게 맛있는 계란찜을 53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즐기세요. 전기찜기 찾으셨다면 지금이 기회. 3위입니다. 키친아트 스팀 앤 멀티쿠커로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3.5L 넉넉한 용량으로 온 가족이 즐길 수 있어요. 합리적인 가격으로 주방을 풍요롭게 만들어보세요. 2위입니다. 키친아트 멀티쿠커로 간편하게 찜 요리하세요. 40% 할인된 가격으로 찜과 멀티 요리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기회. 2단 전기찜기로 더욱 풍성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. 1위입니다. 디온리 전기찜기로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36% 할인된 가격으로 25년형 올스텐 찜기를 만나보세요. 30분 타이머.